여러분 안녕하세요. 삶에는 질문이 필요해, 선택 후 행동이 필요해. 품격사랑의 조여신입니다. 오늘 일요일인데요. 제가 이번 주에 서울집에 못 가고 동영상을 올립니다. 오늘 오랜만에 염색하러 왔다가 들어가면서 여러분한테 인사드려요. 빗방울이 한두 방울 떨어지네요. 여러분 계신 곳은 어, 날씨가 어떤가요? 이제 봄을 지나서 여름이 되오는 느낌인데 우리가 실생활에서 여름을, 봄을 즐기지 못한 것 같아요. 여러분 코로나로 얼마나 고생이 많으세요? 오늘은 이제 저녁에 염색하고 학교로 들어가서 강의 준비를 좀 할까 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삼 킬로그램가 늘었어요. 계속 살이 늘고 자고 먹고 하니까 살이 엄청 늘고 있어요. 오늘은 우리가 코로나를 잘 이겨내고 있잖아요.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래서 모두 좀 칭찬해줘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도 이제 학교에 있다 보니까 갑자기 동영상 수업으로 모든 수업이 진행돼서 모든 과목을 동영상으로 준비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 자고 먹고 강의 준비하고가 삼월 초부터 시작해서 삼, 사월 두 달 동안 아무것도 못했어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너무 잘 이겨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국가에서 기본적인 조치를 잘 했던 거, 그리고 두 번째 또 여러분 모두 칭찬하고 싶은 게 뭐냐면 코로나를 잘 시민의식이라고 할까요? 시민의식으로 잘 이겨냈다. 저도 그 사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 남편을 이월 이십일 이후로 못 만나고 있어요. 왜냐하면 대구 시댁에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혹시 코로나가 저한테 전파되면 제가 양성 확진자가 된다면 우리 학교가 폐쇄 조치 될 것 같아서 저와 남편은 한 이 개월 이상 접촉을 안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약속한 게 종식되면 만나자 라는 약속을 하고 이렇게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머리 염색하고 다시 이제 학교로 들어가서 주말 일요일 저녁 좀 마무리할까 해요. 여러분 너무 잘 이겨나가고 계시죠? 또 이렇게 해외의 어떤 뉴스 같은 걸 통해서 우리나라 국민들의 그 시민의식이 되게 돋보이는데, 저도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에게 또 저에게 칭찬하고 싶고요. 특히 의료 관계자들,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공부 열심히 해서 들어가는 학과들이잖아요. 의료 관계자님들께 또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드리고 싶어요. 자기 일처럼 자기 가족처럼 모두를 위해서 노력하신 모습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희에게 도움됐던 게 저 같은 경우는 그 문자로 오는 문자 메시지 있잖아요. 만약에 제가 천안을 지난다 하면 천안 관련된 소식 넣어주고, 아이티 관련한 그 발전의 효과를 실생활에서 굉장히 느낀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실제로 우리가 실생활에서 이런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도움을 받으니까 진짜 감사드리고, 아이티 발전을 위해서 기여하신 분들에게도 감사드리고, 또 우리 학생들 얼마나 젊은데 움직이고 싶을 텐데 또 잘 버텨주고 계시고, 모든 전 국민들에게 감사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하나, 그 교수님들이 일부는 너무 뭐 동영상 수업을 하니까 강의를 준비 안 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우리 교수들 그 강의실에서 하는 것보다 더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는 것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아, 이 코로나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지만 우리 국민들은 지금처럼 다 잘 이겨내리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저도 한 시민으로서, 국민으로서 국가에서 국민들에게 요구하는 그런 정책을 잘 따라서 국가 발전 또 시민들을 위해서 노력하는, 작지만 노력하는 그런 국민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우리 모두 서로 칭찬해주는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도 앞으로 조금 더 그 강의 준비도 하지만 저 건강을 위해서 또 여기저기 연락해서 또 뵐 수 있는 분들은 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람이 산다는 게 누군가 만나고 대화 나누고 이렇게 사는 건데, 아무도 못 만나고 사는 이런 환경이 너무 힘들긴 하죠. 그래서 앞으로 코로나 잘 이겨내고 이 계기를 통해서 코로나 이후에 변화되는 이 사회에서 좀 더 다른 앞으로 달라질 사회에 준비하는 그런 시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 수고했죠? 모두 축하해주고 모두 고생했죠? 칭찬해주고 빨리 코로나가 종식돼서 일상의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저도 유튜브를 잘 못 찍었는데 여러분 자주 찾아뵐게요. 사소한 내용이지만 저 소식도 전하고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 우리 또 일상에서 행복한 삶을 살도록 해요. 여러분 코로나 잘 이겨내세요. 감사합니다. 삶에는 질문이 필요해. 선택 후 행동이 필요해. 품격사랑의 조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